Hotbed for Russian intelligence operations. We need to secure the vessel and all surrounding territory before the enemy shows up to blow their secret sky high. Watch if that wind changes, though. Last thing we need is an entire unit tossed out by a tornado. This is a hot drop. Second you land, be ready to fight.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틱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래간만에 배틀필드 2042 게임 플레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배틀필드 2042가 많은 업데이트와 패치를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그동안 있었던 많은 문제를 보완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더욱이나 시즌2를 맞이하게 돼서 이렇게 신규 맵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이 오퍼레이터가 신규 오퍼레이터거든요.
We are moving to attack Alpha 1.
그래가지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ector Alpha is ours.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갑시다.
We have majority control of the sectors.
맵은 좌초 맵인데 큰 선박 안에서 Conquest 모드로 즐겨보고 있습니다.
Contact! We've engaged the enemy! You know your duty. Good luck.
네, 역시 배틀필드는 가장 기본적으로 이 맵 자체가, 게임 자체가 개판이라 그런 거를 감수하면서 즐겨야 됩니다.
Charlie 2 has been seized by the enemy.
지금 보시는 이렇게 사살 경기관포는 이 오퍼레이터만의 스킬입니다. 이렇게 컨테이너 안에서 사용을 하면은 정말 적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 총 같은 경우는 탄환에 그런 제한이 없습니다. 단지 총을 너무 오래 쓰게 되면은 이렇게 과열되기 쉽기 때문에 항상 과열되기 전에 이런 거 컨트롤하면서 쓰면은 효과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저기 맞네요. 네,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근처에 적이 많아가지고 oh shit, 좀 빠지는 게 좋겠습니다.
They've started an attack on Charlie 2.
그 근처에 적이 있다.
간만에 제가 배틀필드 2042를 하는 거라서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Oh shit, oh shit. 와씨, 주변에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못 잡았다 씨. 벽 꼬였는데, 아, 이게, 아, 조준이 좀 잘 안됩니다. Headshot, double kill. Alright. 현재는 128인 모드로 게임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예, 정신없습니다. 저기 저 뒤에, 아!
We now control more sectors than them.
어디지?
Keep it up. Sector Echo is ours.
아직까지는 크게 보이는 적은 없는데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위에 굉장히 많은데? 어? 아씨! 아, 나 참. 아쉽게도 제가 죽었습니다. 현재 치열한 공방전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는 저게 안 보이는데요. 밑에 내려가면 있을 것 같습니다. 맵은 정말로 크네요. 예. 아, 까비. 저 있다. 자, very nice. 와! Fucking sniper. 예, 여기에 저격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We are moving to assault Charlie 2.
아, 아우, 씨. 저격수다, 저격수다.
Give me an update.
Medic!
Executing the plan, holding sectors.
예, 이렇게 살려주고. 오케이. 어씨, 금방 죽네. 방금 살렸는데. 오케이, nice shot. 저는 현재 선박 지붕 위에 있습니다. Oh shit. What? 아씨.
An objective is under attack.
Oh shit.
와, 안돼.
Sector Echo has fallen to the hostiles.
이거 뺏기네. 빨리 가야겠다. 예, 맵은 굉장히 크지만 속도감이 있어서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The hostiles are taking casualties. Their resources are down by 25%.
저기 있다. 야, 그쪽에 있다. 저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nice. Very nice. 예, 굉장히 치열하네요, 정말. 위에 저기 많네요. 아, 근데 총이 애지간히 반동이 세가지고 그 쿠룹처럼 이렇게 먼 거리에 있어도 한 방에 잡아내거나 그러기에는 좀 어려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설치 필요 없다. 가자. 네, 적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더욱이나 이게 좀 단점이 있다면은 적이 약간 좀 피할 식별이 좀 잘 안됩니다. 예. 와, 죽을 뻔했다, 씨.
Our forces have seized Sector Charlie.
Medic! I need medic. 아, 상당히 아픈데? 어씨, 잡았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아, 빨핀데 나.
Can't let them keep all those sectors. Prepare to counterattack.
예, 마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re burning resources to stay in this.
야, 느낌은 약간, 오, 쉣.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악! 자식아! 우악! 아, 젠장아. 아쉽네요. 여기도 뺏기고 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신다면은 한번 플레이 하시는 걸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아씨. 저격수 저거 확인하다가 죽었네요. 저기 뭐냐,
Weather instruments are lighting up red.
저격수가 똥싸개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Don't lose sight of your surroundings.
아, 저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아, 뭐야? 아, 저것들이 정말. 아, 여기 결국 뺏겼습니다. 아, 이런. 오케이, 서사 한 명 더. 야, 그 근처에 저기 있다. Shit. 와.
Hostiles attacking objective Charlie 1.
여기. 오케이, very nice. 근처에 저기 있습니다. 와, 뭐야? 빠지는 게 좋겠네요. 어씨. 네. 허리케인이 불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 2042에는 허리케인이 빠지면은 습하죠. 아, 나 참. 딱 기다려. 딱. Very nice. 잡았습니다. Wow. 내 근처로 오는 거 아니겠지? 그이씨. 야, 살려줘. Medic. Thank you very 감사. 으악. 아따 마씨. 와. 아, 너무 오랫동안 같은 자리에 있었다. 젠장아.
Hostile forces at Charlie 1. We hold more sectors than the hostiles.
오케이. 이게 현재는 시즌2지만 그 전에 시즌 1이 있었는데, 그거 나오고 나서도 신규 캐릭터가 나왔거든요. 여성 오퍼레이터인데 저는 그때 shit, 여기 있다. 플레이를 못해가지고 얻지는 못했습니다. Enemy. 아! 아, 정말 험하게 죽었다, 씨.
We have lost control of Charlie 1.
안돼, 뺏긴다, 얘들아. 어우씨.
Lost an objective to the enemy.
아이고, 결국 뺏겼다. 뺏겼다고 마! 씨. 아, 내가 죽었네. 야, 살려줘, 살려줘, 빨리. 살려달라고. 아이, 참. 이 무슨. 아이고, 아씨. 아, 다 뺏긴다, 얘들아. 예, 맵은 크지만
We are attacking Charlie 1. We've whittled them down to half strength.
이렇게 사방에 적이 있기 때문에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By any measure, we're at half strength. Sector Charlie under Russian control.
맵이 커서 그런지 몰라도 교전거리도 굉장히 멀기 때문에 적을 상대하기 굉장히 까다로움이.
The hostiles control more sectors than counterattack immediately.
오, 잡았냐? 뭐 잡았는데? 와! 한번 해보자고? 아이, 이 자식이. 아, 잠깐만. 으악! 아, <laughs> 나 참. 예, 맵은 크지만 교전거리가 굉장히 길면서도 또 어떻게 보면 가깝게 느껴지기 때문에 어우씨, 그래서 굉장히 치열한 것 같습니다. 네. 와, 뭐야. 네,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저희 팀이 지고 있네요. 아, 네, 뭐 승부가, 아씨, 아유 참 아깝다. 건물 선박 내부로, 예, 진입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very nice. 뒤로 적들이 오는 것 같은데, 와! 오씨, 떨어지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일단은 내려온 김에 한번.
Our troops are advancing on Charlie 1.
오케이. 와! 제발 누가 한 명 죽어라. 오케이, 잡았습니다. 오, 두 명이나 잡았네. 예, 죽은 게 헛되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갑시다. 이게 저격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단 빠지는 게 좋습니다. Oh shit. 오 shit. 아, 저게 딱 나한테 들어오냐.
No shit. 여기는 분명히 저격수가 있을 거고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네요. 근데 지금 적들이 점령을 너무 잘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현재 밀리고 있습니다. 이씨 빠져! 아! 아! A1도 먹힐 것 같은데 얘들아 뭐하냐.
Enemies attacking Alpha 1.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잡자마자 죽었네. 아무래도 A1이 뺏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Alpha 1 not secure anymore.
아이씨.
Hostile control sector Alpha.
아, 저기 너무 쫙 걸렸어.
Our troops are advancing on Alpha 1.
4. 으악! Oh shit. 여기다가 설치해서 돌아와 돌아와 돌아. 네, 제압이 끝난 것 같습니다. 빠지는 게 좋겠네요. 얘는 지금 현재 적이 점령을 했는데 저 역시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적들을 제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ve captured Sector Charlie.
오케이. Alright, very nice. 갓나 새끼들이. 돌아 돌아 돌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얘들아 거기. Oh shit, 뭐야.
Objective is under attack.
예, 여기 있네요 애들. 근데 어느 정도는 제압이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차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 적이 많아서
Alpha 1 has been secured by friendlies.
아! 이게 조준이 좀 하기가 굉장히 은근히 힘드네요 이게.
아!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조준하는 게 코롭과는 좀 다르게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Oh shit.
Our troops are holding Sector Delta.
이 자식 미쳤나?
Our troops have secured more sectors than the hostile.
일어나 빨리. 와, 사방에서 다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정신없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원래 배필은 예, 정신없는 맛으로 즐기는 거라. 야, 근데 나 되게 열심히 살렸는데 너희도 나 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오케이. 네, 열심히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지고 있네요. 아, 일단은 여기를 점령하는 게 좋겠네요.
Got nothing left to spare. Fight to win.
오케이. 우악! 정말 뒤로 온다. 네, 게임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주변에 저기 있다고 뜨는데 특별히 보이는 게 없어서 이동하는 게 좋겠네요. C1으로 예, 달리겠습니다. 이쪽은 장애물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격수들이 네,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씨. 아, 위에 있었네. 오케이. 웬일로 저희 팀이 점령을 적들보다 더 많이 했네요.
Our troops have captured Sector Charlie. Nearly every sector is now secure.
이렇게 되면은 이길 가능성이 없지 않아 예, 생겼는데요. 아, 제발 따라잡아서 이겼으면 좋겠네요. 근데 게임이 곧 끝나는 소리가 들리죠? 네. 잠깐만, 점수가 두 자리가 됐어. 운이 좋으면 세상, 되게 nice. 갑시다.
This could be the final wave. Russians are short-handed.
오케이, 가자.
게임은 굉장히 스피디합니다. 그 점이, 예, 맵이 크면서도 굉장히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Alright.
The hostiles just secured Sector Delta.
오케이, 가자. 근데 빨핀데 나. 오케이, 게임이 끝나갑니다. 오케이.
Good work, No Pats. That was a hell of a fight.
Nice. 와, 저희 팀이 역전승을 했네요. 아까 분명히 저희 팀이 지고 있었거든요. 와, 진짜. 저는 29명을, 예, kill을 땄습니다. 네. 좋은 성적을 그냥 뭐 중간치는 한 것 같네요. 네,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배틀필드 2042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저 나름 굉장히 치열하면서도 굉장히 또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아직도 근데 뭐 하다 보니까 좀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또 시간이 지나면은 그 부족한 점이 채워지지 않을까, 예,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신다면은 한번 즐겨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고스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